군산의 주거 문화를 선도할 더샵 디오션시티 2차. 지금 보실 유니트는 106타입입니다. 106타입은 four bay 판상형 구조로 채광과 환기에 뛰어납니다. 침실 4개와 욕실 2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06타입의 인테리어 컨셉은 우아함을 뜻하는 poetry로 딥 그레이와 베이지 톤으로 우아하고 세련된 감성의 공간을 연출하였습니다. 가장 먼저 보실 공간은 현관입니다. 중후한 분위기가 감도는 세련된 인테리어가 눈에 띕니다. 이 널찍한 현관 공간을 100% 활용해 좌측에 있는 신발장에는 온 가족의 일상화나 장화, 골프와 같은 기능성 슈즈들까지 가뿐하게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쪽으로는 현관 창고가 있어 공간을 많이 차지하는 생활용품 수납도 집 안까지 들일 필요 없이 깔끔하게 수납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기본 제공되는 고급스러운 중문은 현관과 실내를 한 번 더 분리해주기 때문에 프라이버시 보호에도 참 좋습니다. 현관 옆쪽에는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어 외출 시 터치 한 번으로 일괄소등 및 쿡탑 전원 차단, 승강기 호출이 가능합니다. 이곳은 공용 욕실입니다. 기본형인 케어 룸이 아닌 유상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 styling bath 옵션이 적용된 모습입니다. 집에 들어와서 슬리퍼를 신지 않고도 바로 손을 씻을 수 있도록 건식 공간에 세면대를 계획하였고, 욕실용품의 수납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측면과 하부에 수납장이 설치됩니다. 간접 조명이 있는 거울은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세면대가 건식 공간에 계획되면서 습식 공간 욕실에는 세면대가 설치되지 않으며 안쪽에는 편안하게 피로를 씻어낼 수 있는 아늑한 욕조가 있습니다. 현관 맞은편에는 침실 2와 침실 3이 있습니다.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자녀방 혹은 서재로 꾸미기에 좋은 공간으로 침실 3에는 실용적인 붙박이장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이곳은 106 타입의 주방입니다. 106 타입의 주방이 특별해 보이는 이유, 본다이닝 유상 옵션이 적용되었기 때문입니다. 본다이닝 옵션을 추가하시면 수납 공간을 채워줄 널찍한 아일랜드 식탁과 추가로 6인용 식탁을 두기에도 충분한 와이드 다이닝 공간이 마련됩니다. 온 가족이 함께 그리고 이웃과 함께 도란도란 이야기꽃을 피울 수 있는 화목한 주방이 완성된 모습입니다. 여기에 실용성까지 더했는데요. 기본형으로는 침실 4인 이곳에 본다이닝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주방 팬트리로 제공되며 현관 바로 옆 복도 팬트리까지 마련되어 넉넉한 수납 공간을 더하실 수 있습니다.
본다이닝 옵션의 특별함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주방 한쪽 벽면에는 쇼룸형 장식장이 설치되어 품격 있는 공간으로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기본형에는 설치되지 않는 우물천장까지 계획되어 확장된 공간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싱크대 위쪽에는 창문이 있어 주방의 환기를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에 배기 소음은 줄이고 성능은 높인 팬 분리형 렌지 후드로 보다 빠른 환기를 도와줄 것입니다. 또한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가 기본 제공되어 요리 중에도 편리하게 스마트폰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 주방 벽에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내구성과 품격을 높여주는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변경이 가능하며 식기세척기와 음식물 분쇄 처리기 또한 유상 옵션으로 추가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인덕션 쿡탑과 더샵만의 특화 수전, 프리픽스 스완 수전, 와이드 사각 sink bowl, engineered stone 상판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주방 가장 안쪽의 다용도실에는 생활의 편리함을 도울 입식 손빨래볼과 여러 가지 세탁용품들을 부족함 없이 보관할 수 있도록 하부장과 탈착이 가능한 2단 선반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다음은 거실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거실의 바닥은 내구성이 강한 강마루가 기본 제공되며 기본 인테리어로 적용되는 아트 월은 별도의 인테리어 없이 그 자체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더불어 벽면에 설치된 월 패드를 통해 스마트한 일상에 도움을 드립니다. 거실 조명, 난방, 방범 기능 등 실내외 어디서나 세대 내 기기들을 컨트롤하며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에 깔끔하게 빌트인돼 공간을 따로 차지하지 않는 시스템 에어컨을 유상 선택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청정 환기 시스템을 유상 옵션으로 선택 적용할 수 있는데요. 청정 환기 시스템은 초미세먼지까지 걸러주는 고성능 환기 시스템으로 창문을 열지 않아도 미세먼지 제거와 환기를 도와주는 똑똑한 생활 필수품입니다. 이곳은 안방입니다. 침실 공간이 넓어 큰 사이즈의 침대를 설치하고도 동선이 여유로워 더욱 쾌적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안방의 유상 옵션을 통해 고급스러운 슬라이딩장을 설치할 수 있는데요. 한쪽 벽면을 꽉 채우는 널찍한 크기로 드레스룸과 함께 사용하면 부부의 사계절 옷은 물론 이불까지 아주 넉넉한 수납이 가능하겠습니다. 붙박이장 옆쪽으로 파우더형 드레스룸 옵션을 선택한 모습입니다. 라이프스타일에 따라 84A 타입 견본주택에 적용되었던 올인원 드레스룸으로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드레스룸 안쪽으로는 창문이 나 있어 환기에 유리한 드레스룸의 정석이 완성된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보실 곳은 부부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에는 비데가 기본으로 제공되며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어 보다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군산의 주거 가치를 빛낼 더샵. 더샵 디오션시티 2차 106타입 세대 내부를 소개해드렸습니다.